저기요. 과음하셨어요? 네? <laughs> 옆에 캣닙 인형 뭐야? 응? 우리 토르 취했어. 에휴, 정말 토르는 발라당을 이렇게 잘해요. 귀여워 진짜. <laughs> 까꿍 잘 잤어. 먹고야. 먹고 안 나와요. 에이, 똥강아지. 아이고 좋아. 야, 날씨 너무 좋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날씨 좋아. 그랬어. 따뜻해. 따뜻한 돌을 골라서 등판을 지지고 있는 우리의 오대오. 먹고 까꿍. 어이치? <laughs> 너도 좀 지져봐라. 지 좀 봐라, 야. 야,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아, 우리 아버님. 응꼬 아주 맑아요. 오늘도 응꼬 맑음. 어때요? 기분 그렇게 좋아? 백수. 우리 백수 아들램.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눈곱이 뭐야 이게. 주렁주렁. 어우, 더러. 어우, 더러. 에이, 더러. 아침에 오대오 만지는 게 완전 빅재미예요. 아니, 우리 종치기 놀이 할까? 어제 안 했지? 우리 데이브 어저께 종치기 놀이 안 해갖고 지금 상심이 크거든요. 가자. Thanks. 일로와, 딱 이쪽으로 와. 일로와. 땡. 옳지? 종치기 놀이. 두 번 보셨죠? 경쾌하게. 옳지. <laughs> 볼따구로 쳤으니까 먹어. 엄마랑 마주보고 마주보고. <laughs> 또 쳤어. 데이브 조천지. 그만 먹을까? 아침이라 물려? 알았어. 이렇게 자기관리가 철저하다. 이따 먹자. 너 생각날 때쯤 간절할 때 먹자. 그래야 진짜 맛있는 거야. 알았어? 아빠 찾으러 가자. 아빠 찾으러 가자. 여기서 뒹구면 어떡해. 못했어, 나 뒹구, 뒹구. 또 꽃 보러 가자, 우리. 에이, 좋아.
나. 아, 풀이 자랐다, 그지? 에이, 이쁘다. 짱 멋있다. 날씨 좋다, 그지? 아이, 놈 새끼, 놈 새끼. 털봐. 아이고, 털봐. 먹고양. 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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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밭으로 오네. 한 바퀴 돌고 와서 힘든 오대오. 밥 먹고 놀고 있어. 해밤이, 응, 해밤이. 엄마세요. 도치야. <laughs> 진짜. 참 해맑은 아이야. 별거 아닌 거에 저렇게 신나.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응, 도치 갖고 놀아. 해밤이 안녕. 만나서 반가워. 차차요, 우리 차차. 아침 마중 멤버. 잘 노네, 우리 도치. 제법이야. 도치 쟤도 좀 약간 도름미가 있어. 아, 해밤아. 코니 누나가 너 싫대. 이모인가? 나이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 코니야, 네가 좀 참아. 우리 쫀니 추루 먹겠습니다. 쫀니야, 추루. 오랜만에 쫀니 단독 추루. 응?
왜? 이거 맛, 이거 맛없어? 일단 맛을 보여줘야 돼. 옳지. 응? 지금 저 안에서는 코니가 해밤이 때문에. 코니야 좀만 참아. 아이, 이쁜 기집애. 맛있어? 먹어. 이게 얼마 안 남으면은 쭈니가 안 다가와요. 아이 귀여워. 아이치. 쑥스러워. <laughs> 보보도 줘. 알았어, 보보도 줄게. 보보도 줄게. 이런 식으로 해밤이가 썬룸에 있을 때 쫀니한테 이렇게 간식 세례를 합니다. 맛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옥견이, 옳지, 우리 옥견이. 옥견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얼빡샷. 오, 좋아요. 좋아요. 해봐, 너 뭐 먹냐, 진짜. 응? 뭐 이렇게 부끄러워해? 응? 옥견아? 왜 갑자기 부끄러워졌어, 우리 옥견이. 리프팅 좀 해주실게요. 리프팅. 슉. 슉. <laughs> 귀여워. 머리까지, 오. <laughs> 귀여워. 야, 너는 이제 털이 장난 아니게 빠진다. 응? 엄마가 빗 좀 갖고 와갖고 빗질 좀 해줄까봐. 어제 먹다 남은 떡볶이? 떡볶이인데 약간 요상하죠? <laughs> 약간 들기름 떡볶이입니다. 포니 엄마 뭐 먹어? <laughs> 너도 못 먹어, 임마. 꿀을 뿌렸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음. 야, <gasps> 야, 이거 먹으면 어떡해. 포니의 털토핑. 아니면 포니가 이거 편집할래? 포니가 편집할래? 아이고, 우리 귀요미들. <laughs> 어휴, 야, 밥이 없어? 밥을 다 먹었구나. 아유, 세상에. 밥 줄게, 밥 줄게. 밥을 세상에. 아유, 우리 아지. 음, 귀여워, 우리 아지.
참치 줄게. 참치! 음, 귀여운 우리 아시 모녀들. 배고팠어. 아이고 세상에. 우리 애기도 배고파서 왔어. 맛있게 먹어. <laughs> 호두 왔어. 호두야, 냠냠 먹자. 먹어. 호두야, 호두. 호두, 호두 알지? 집사람 호두? 아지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지매. 하지마. 아지매 일로와. 아이 진짜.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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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호두 거야. 뱃살 봐. <laughs> 진짜 웃겨. 야, 호두 거야, 호두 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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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호두 약이에요. 야, 호두 약이에요.
어?
왜? 호두? 아지매. 응, 일로, 일로, 일로. 그렇지. 호두야, 먹어. 한 번 어디 갔어? 음. 다 먹었어. 호두야. 호두야, 한번 볼까? 아지매랑 아지랑 마당에서 놀고 있습니다. 얘들아, 놀다 가. <laughs> 귀여워. 으차. 너도 놀아 그럼. 응? 더 놀다 가. 오늘따라 애들이 안 가네. <laughs>